천공의 명수, 일명 핀돌이.
큰 거 있으면 또 연락 주셔.
큰 건 준비하는 스폰이 한 분 계신데 만나볼래?
여기 지하에서 작업해서 고압 호스로 저기다 연결하세요.
한 방에 300억쯤 땡기시겠다. 현금 5억에 잔금 5억.
진행하시죠.
여기 카운터 아가씨는 뭐예요?
경찰 내려가요.
한 달 안에 작업 끝내요.
왼쪽으로 10도 더 틀어.
탈수도관으로 기름을 보낸다.
작업 중지.
뭐야 이거?
이 새끼들 잡았어.
문제가 좀 생겼는데.
내가 여기 때려박은 돈이 십수억이야, 이 새끼야.
이틀만 연장해주면 기름 만땅 채워서 300억 벌게 해줄게.
못 끝내면 네 목숨은 내 거다.
오케이.
3, 2,